총람죽회 이야기도 하셨고 낙산대불도 이야기하셨고.
예. 예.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우리 시청자분들 쓰촨 여행 갈 때 아, 내가 여기를 가보고 싶어 이런 몇 가지를 선생님이 이제 찍어주시는 게.
아. 자, 쓰촨을 여행 갈 때 제가 가장 매력 있었던 거는 저는 약간 뒷골목을 좋아해요. 가면
암, 문 밑에 소리음자 있는 암, 야매.
야미. 야미노. 예.
<laughs>
<laughs> 그걸 좋아하는데 도시를 보고 도시가 마음에 들어있는 거예요.
네.
도시를 길을 걸었는데 하다못해 시장을 걸었는데 도시의 시가지를 걸어봤는데 그 느낌을 가장 느낄 수 있는 데가 제가 제일 좋았던 데가 그 청두예요.
음,
그래서 일단 쓰촨 가면 교통이 불편한 데는 가면 또다시 옮겨 다니니까 일단 우리 핵심 공약은 청두 도시로 합시다.
네.
청두. 청두도 베이징보다 크니까 청두에 가가지고 뭔가를 하나 보려고 그러면 여러 개 볼 게 많죠. 그죠? 사람들이 청두 가면 그럽니다. 청두 외곽에 나가야 되는 낙산대불을 꼭 꽂아요. 아, 근데 그 외곽까지 갖고 불상 하나 보기 위해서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면 그 불상 하나 사진 찍고 오고 그렇게 끝나는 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청두의 환자의 샹즈. 샹즈가 골목이에요.
샹즈.
네, 골목인데 환샹즈 넓은 골목, 짜이샹즈 좁은 골목인데 골목이 두 개가 있어요. 그 해봤자 굳이 따지자면 요 정도 차이밖에 안 되는데 <laughs> 이름이 그렇다는 거고, 시내 한복판에 거리가 있는데 요 골목이 하나 있고 그 다음 블록에 골목이 하나 있는데 그 속에 온갖 장사치들 다 나오고 뭐 문화적인 이런 거는 많고 뭐랄까 골목길 하나 끝까지 한 번 갔다 오고 또 한 번 갔다 오고 이건 다 안 돼. 제가 아마 거기 가면 다시 보내면 5시간은 놀 자신 있어요. 요 골목 하나 갔다 온데 2시간 반, 여기도 하나 갔다 온데 2시간 반.
이 골목 길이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가 별로 안 길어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쭉쭉 걸어보니까 한 우리말로 하면 한 지하철 한 코스 정도 될까?
여기서 한 홍대 입구요.
지하철 한 코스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죄송합니다.
어.
여기 지하철 한 코스 부산 이야기입니다. 아, 서울하고 비교하면 안 되죠. 예. 부산에 뭐 서면에서 예를 들어 부전동사에
부산은 죽습니다. 몹시 멉니다. 이거는 도시를 넘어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먼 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요?
<laughs>
지하상가 저 아주 긴데 오래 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갔다 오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네.
바로 옆에 나오면은 그 뭐랄까 삼국지에 관련된 삼국지의 저 초기 그 쪽이니까 예, 소위 말해서 무사 같은 제갈량의 그 무덤, 그 유비의 사당 뭐 등등등 돼갖고 그 일대에 다 있어요.
아, 그렇죠. 천하삼분지계.
마지막에 제가 좋아하는 그 환자의 샹스 가면 뭔가 하면 야, 역사도 있고 문화도 있고 도시도 있고 향락도 있고 뭐 있을 게 다 있는 거예요. 그냥 거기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뭐랄까 막 이것저것 사 먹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소금 커피집도 있습니까? <laughs>
제일 중요한 건데 하루에.
죄송합니다.
그냥 제가 저 좋은 저 천일염 드릴 테니까 가서 그 커피 사갖고 타 드세요.
<laughs>
그리고 하나 제가 가면 저 특히나 그 뭐랄까 뭐 관광지 기념품 특히 싫어하는데 거기가
하루는 그냥 선생님 사시는 거 뭐 술, 담배, 악기.
악기 정도인데 거기는 기념품을 사고 싶어서 내가 미칠 정도로.
그래요?
예. 그래갖고 우리 같이 간 이 실장이 엄마 이러더만 이거 사천 병금 인형 이거 민주 사줘야 되는데 라고 사질 않나?
아, 저한테 관우를 거기 아닙니까?
아니고 자 그래간데 하다가 제가 하다가 요만한 인형들 파는 데 있는데 아, 이게 우리 저 곤님이 생각난 게 우리 가수 곤님이 이거 좋아할 것 같더라고. 그 제갈량 그 요만한 그
제갈량.
인형이에요? 피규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피규어죠.
잠깐만 갖고 오겠습니다. 이야기하고 계세요.
<laughs> 그 제갈량을 보고 뭐랄까 우리는 청도하면 제갈량이 먼저 생각나요. 유비보다는 솔직히. 그래서 제갈량과 관련된 이 모사 제갈량과 관련된 뭔가를 해줘야 되겠다 했는데 제갈량 그림부터 인형부터 오만 거 다 있었어요. 그냥 길거리에서 쇼핑도 할 정도로 길에서 계속 이렇게 뭐 이렇게 막 물고 다녔던 거예요.
거기들 추천.
그러니까 환자의 샹스가 아니고 거기를 중점으로 옆에서 무사 제갈량의 사당 그 유비의 묘 해가지고 그 삼국지 연의와 관련된 아주 문화유적이 많으니까 그걸 한 바퀴 삥 돌면서 그 동네를 한 바퀴 돌면은 아마 3박 4일로는 청두 여행 괜찮을 거예요.
네. 네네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 도시 말 그대로 도시를 돌아다니고 먹을 걸 먹어야 되죠.
그 근처에 두보초당도 그 근처인가요?
아, 예.
어머!
이게 <clears throat> 얼마나 멋있어요. 갑자기 보는데 지나가는데 부르더라고 얘가.
어,
내가 이런 것도 돈 주고 사나 이거 있잖아요. 어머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이라고 반짝반짝 하면서 지금 봐도 나는 멋있는데 이거 얼마 줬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은 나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어,
이거 왜 다른 거하고 좀 이게 얘가 좀 달랐어. 뭔가 옆에서 막 그런 어머 좀 깎아봐 이랬는가.
선생님 깎는 거 잘 못하시잖아요.
깎으려고 생각도 안 했어요. 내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안 깎으려는데 그게 적힌 거 한 반값에 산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한 바퀴 다 둘러다 보면은 역사 탐방됐고 문화 탐방됐고 모든 걸 다 느낄 수 있고 그 나머지 시간은 청두 도시에 할애하라는 거죠.
네.
뭐 팬다 구경을 갈 수도 있을 거고 뭐 두보 초당 같은 데 갈 수 있고 두보 초당 갖고 어머 정우성이 여기 서 있었던데 이러면서 뭐 <clears throat> 호우시절
아, <laughs> 호우시죠? 네네.
아, 호 시절.
영화에서.
영화, 그 영화 되게 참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특히나 그 두부초당 아담하고 멋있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두부초당 가보면은
아, 그쪽 지역이 그 영화 배경이 된 곳이 꽤 있네요.
엄청 많죠. 예, 엄청 많죠. 쓰촨 도시 자체가 전부 세트장이에요. 눈을 감고 어디 어디까지 와 하다가 눈을 탁 뜨는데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무조건 중국. 그것도 한 100년 전에? 이러면서 그 뚜장이현까지 도강은 그이라고 하는 그건 뭔가 뭐 관개 수로시설인데 그것도 역사가 엄청난 역사거든요.
아,
그게 거의 뭐랄까 어떤 예, 역사적인 시설물로 치면 그것도 거의 불가사의에 들어가는 그런 정도.
수량이 어마어마하다면서요.
그 도강원 쪽도 사람들이 참 좋고 멋있고 그다음에
아, 그 동네가 <clears throat> 말술이 아니고 유주.
예, 쓰촨 유주 아,
아, 근데 그거 분명히 저 있을 때 한 병 하기로 하셨는데 어디 갔어요?
예. 뭐 내가 항상 들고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니, <laughs> 그게 너무 맛있다고 하셔서 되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지난번 방송 때 유주 광고 좀 했는데 제가 쓰촨은 문화적으로도 아주 뭐 재밌는 게 중국에는 불가 사상이 있고 우리말은 불교, 도가 사상이 있잖아요. 도시마다 여기는 불가의 성지, 여긴 도가의 성지 이런 게 있는데 쓰촨의 청두는 불가와 도가의 성지가 공존을 해요.
어.
중국의 5대 불가 명산 중에 하나는 아미산, 어메이산, 그 꼭대기에 불상이 다 있고 전국의 승려들이 소위 말해서 참배를 하러 오는 그런 명산이죠. 그리고 청성산이라고 도가의 명산이 또 있어요. 이게 또 굉장한 또 도가의 성지거든요. 그러니까 한 도시에 불가와 도가가 공존하는, 기운이 상반되는 기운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세상은 음양이잖아요. 그죠? 양기만 너무 세면 안 돼요. 음기가 너무 세도 안 되고. 일본 사람들이 원래 미신이 왜 동양에서는 제일 많이 심하거든요.
그렇죠.
그 일본에는 아주 원초적으로 양기를 다 드러내고 있는 장소가 어딜까요? 목욕탕이에요. 일본 사람들은 예, 한 달이 지나면 남탕 여탕 위치를 바꿔요.
탕을 바꾸죠.
아, 우와.
왠가 하면 여기는 음기만 차고 여기는 양기만 차기 때문에 자꾸 바꿔줘요.
일본 온천 놀러 가보면 어제는 남탕이었는데 다음날 때문에 여탕으로 바뀌어 있거든요.
잘못 들어가면 어떡해요?
예, 잘못 들어가면 이제 뭐 재미나죠 뭐.
잘못 들어가면 인생의 어드벤처가 시작되는 거지 뭐. <laughs>
그 일본에 조금 뭐랄까 아주 유명한 그런 그 온천 지역이나 그런 데는 하루하루 바꾸니까 밤에 12시 땡 하는 순간에 남녀탕이 바뀌는 거예요. 그런 게 있는데 종교는 특히나 전 세계적으로 색채가 틀린데 불가의 성지와 도가의 성지가 공존하면서 너무 조화를 잘 이루고 싸움도 없고 그런 뭐랄까 막 멋진 장소라 그럴까.
네.
그게 이제 저 보면 청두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 종교 이야기다 갑자기 술 이야기 나와서 미안합니다. 술을 갖다가 중국 사람들은 이 종교하고 술은 좀 멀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 도가의 성지에서 이 도인들이 소위 말해서 수도자들이 소위 말해 알코올 음료를 만들어낸 게 유주예요. 유주.
도가의
예. 도가에서 이제 만든 게 유주인데 우유를 발효시킨 듯한 그런 느낌인데 뭐 하얘요.
젖술.
저도 잘 모르는데 저도 처음 가서 뭐 이런 게 다 있나 술이니까. 쓰촨에는 원래 유주가 유명한 전부 청성산 유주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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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도사들이 이제 담아 만든 술이다 이거죠. 한 12도 정도밖에 안 돼요. 뭐 와인 정도니까 발효주인데 저는 마셔본 술 중에 제일 sweet한 거예요. 뭐랄까 달다는 말이 설탕 맛이 나서 달다는 말이 아니고 입에 들어가면 그냥 느낌이 달아요.
생크림 같아요?
아니요, 훨씬 더 깔끔해요.
술 잘 마실 줄 모르죠.
네.
<laughs>
그런 맛이 나면은 술꾼들은 싫어하는 게 정상이에요.
그렇죠.
근데 제가 아는 한 분이 어머 이거 술 정말 죽인다야 그러더라고요. 바로 그날 가갖고 사가서 뭐 그날 밤에 다 마시고 그 다음날 또 사러 가자고 또 그날 밤 또 다 마시고 그랬는데 그 제가 이제 당연히 중국에서 들어오는 거는 뭐 한국에서 다 살 수 있으니까
<laughs>
네.
뭐 이런 거죠. 굳이 술 사들고 그랬는데 한국에서 못 구하는 거예요.
한국에서 유주는 못 구하죠.
어,
그 발효주를 유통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게 우리말로 막걸리처럼 소위 말하면 이거 들어오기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다음에 이제 쓰촨 오면 이 유주를 항아리를 몇 개를 사가지고 밤마다 이 청두의 시가지를 보면서 그걸 마시고 노래도 한 곡 듣고 청두 노래도 듣고 예.
200과 두부의 시를 선생님 또 읊으시고.
두부 초당도 가면 뭐 하위 지시지에 이러면서 또 오늘 또 비도 오네. 그죠? 예.
아, 또 비 와요?
호우 시절. <laughs> 그래 하여튼 뭐 그러면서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그래서 가면 쓰촨 가는 사람들 우리 요새 소위 먹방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
네.
가면은 거기서 쓰촨은 기가 막힌 맛있건 하나 있더라. 술 못 드시는 분도 아마 한 잔 드시면은 바로 우와, 이건 정말 내 스타일이야. 어머, 이건 내 스타일이야. 이럴 정도로 쓰촨 유주는 정말 대추천합니다. 대추천, 대추천. 그야말로 모든 걸 다 갖춘 그 참 특이해요. 근데 생긴 건 안 그렇거든요.
수도원에서 예전에 유럽 수도원에서 포도주를 발효시켜서 빚은 것처럼 중국 도가에서는
음,
예,
유주를 발효시켜가지고
음,
그렇죠. 그야말로 도가에서 그 성지라는 청성산 마크를 들고 정말 청성, 청, 푸를 청자에다가 성,
천성산입니까? 청, 네.
승, 성,
시로, 시로 청,
정승,
맑을 청자에다가 성.
김성민의 성. <laughs>
성.
<laughs> 청성산.
아, 내가 EBS에서 작은 시집했다가 내가 아유 정말 아직까지 생각나네.
<laughs> 청성산이 도가의 성지인가요?
예, 도가의 성지죠.
아.
근데 이제 그 도사들이 있는 그야말로 도가 성지인데 거기서 소위 말 시작됐다는 그 유주. 그거는 막 그 쓰촨 가서 그거 안 먹어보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그거 꼭 드셔보십시오. 그래서 아까 말한 그 굳이 남녀탕을 왜 바꾸려고 이래 하면서 하는 이유는 이 융화를 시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너무 융화가 잘 된 거예요. 도시 자체가 종교적인 색채도 융화가 돼 있고 구신이 융화돼 있고 그야말로 역사와 문화가 융화돼 있고 게다가 심지어는 마시는 술까지도 이렇게 융화가 될 정도로. 그래서 모든 그런 면에 있어서 가는 사람이 나는 뭔가 역사적인 이런 여행을 좋아해. 나는 아니, 나는 그 뒷골목 여행을 좋아해. 나는 뭐 예를 들어 시가지 여행을 좋아해. 나는 쇼핑 여행을 좋아해. 하는 모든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데라는 거죠, 청두가.
하기야 중국인들한테 설문조사를 했는데 중국인들이 꼽은 1위 여행지가 쓰촨이었어요.
네.
그 중국 사람들한테도.
그리고 항상 청두는 살기 좋은 도시 10위 안에 항상 듭니다.
그리고 네.
어,
그것도 상위권에 항상.
그 설문조사에 의하면 그 청두 이쪽 지역 사람들, 쓰촨 쪽의 사람들이 성품이 온화하고 여유롭고 또 그런 특징이 있다고 중국 설문조사에서 본.
청두 사람들도 저는 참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아이고, 그 기사 아저씨 참 우리 나중에 떠났는데 공항에 데려다 주고 혼자 펑펑 울고 <laughs> 생긴 거는 일본 야쿠자 같이 생겼. <laughs> 게다가 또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요리.
네.
중국의 4대 요리 중에 쓰촨은 빠질 리가 없죠, 그죠?
음,
마라탕, 마라샹궈, 마파두부.
딴딴면. 쓰촨 요리가 특이하거든요. 저는 쓰촨 가면 꼭 항상 먹는 게 한국 사람들이 먹어본 모든 사람들이 우와! 이거 한 접시만 있으면 난 맥주 한 박스 먹을 자신 있다.
아.